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
안녕 친구들, 쩌버 쩌버 종이 쩌버 쩌버입니다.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러. 찾았다! 숨바꼭질하는 공작새를 만들어 볼 거예요. 우리 종이컵이랑 색종이를 이용한 이 장난감, 숨바꼭질하는 장난감 같이 한번 재밌게 만들어 봐요. 우선 준비물은 색종이 5장, 그리고 풀, 스카치 테이프도 준비해 주세요. 그러면 우선 공작새부터 한번 만들어 볼까요? 공작새는 이쁜 분홍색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 색종이를 준비했어요. 우리 삼각접기, 삼각형을 만들어 봐요. 꾹 쭉 쭉. 그리고 다시 펴준 다음 이번에는 안쪽으로 이렇게 끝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반대편에도 마찬가지로 안쪽으로 꾹 쭉. 이렇게 접었으면 여기에서 이 밑부분도 안쪽으로 쭉 올려줄게요. 이렇게 올렸으면 이제 반대편으로 돌립시다. 이 상태에 있으면 우리 얘를 밑으로 살짝 좀 더 뿔이 조금 튀어나올 수 있게 접어주고, 그 다음에 위로 이렇게 올려주세요. 올려주세요. 이 상태에서 한번 반으로 접어볼게요. 이렇게 안쪽으로 꾹 접으면 이제 이 모양이 공작새의 머리가 되고 이 부분이 몸통이 될 거예요. 우리 공작새 보면 머리에도 화려한 장식이 있죠. 우리 그 장식을 한번 만들어 줍시다. 여기 이 상태에서 뒷부분을 살짝 중간까지 접었다가 위로 한 번 더 올릴게요. 이 상태로 다시 한번 접으면 여기 뿔이 하나 생겼죠? 이 뿔이 화려한 장식. 얘를 잡고 뒤쪽으로 살짝만 당기면 이런 식으로 뒤로 기울어져요. 그리고 뒷부분도 이 부분 한 번씩 이렇게 접을게요. 접으면 우리 공작새 완성! 우리 공작새 얼굴이 완성됐어요. 여기에 우리 눈을 직접 그려도 되고 저번은 스티커를 하나 여기 붙일게요. 스티커를 여기 뿅! 여기에도 뿅! 그러면 귀여운 몸통이 완성됐습니다. 얘는 이제 옆에 잠시 놔둬두고 우리 이제 공작새의 화려한 날개, 깃털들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이제 다른 색 색종이 두 장을 준비해 주세요. 이 상태에서 한번 하나씩 하나씩 접는 방법은 똑같아요. 우선 얘를 안쪽으로 사각형 접듯이 꾹, 그리고 한 번 더 안쪽으로 접어서 꾹, 그리고 한 번 더 안쪽으로 접어요. 꾹. 그 다음에 펼쳐줍니다. 다 펼쳐요. 그러면 여기 우리 접었던 자국들이 선들이 다 남아있죠. 밑에서부터 하나씩 계단 접기 하나 접고 반대편 접고 안쪽으로 접고 반대편으로 다시 이렇게 접어주고 안쪽으로 접고 뒤집어주고 안쪽으로 접으면 우와! 우리 부채! 이런 부채 모양이 완성됐어요. 부채 모양이 완성됐어요. 이 상태로 여러분들 다 만들었죠. 여기에서 우리 반을 쏙 접으면 오, 부채가 더 커졌죠. 여기에 이 떨어져 있는 이 부분, 네, 풀을 쓱쓱쓱 발라주세요. 풀을 발라준 다음에 꽝! 얘를 붙이면 우와, 날개가 더 커졌죠? 우리 이렇게 하나 더 만들어 봐요. 이렇게 하나 더 반으로 접고 이번엔 빠르게 한 번 더 반으로 접고 한 번 더 반으로 접고 다 펼친 다음 지그재그로 하나, 둘, 우리 다 포개는 거야. 이렇게 포개는 거야. 이렇게 포개고 나서 다 됐을 때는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풀로 풀 쑥쑥쑥 바른 다음에 꽝! 이러면 우리 이 양쪽 두 개를 여기다 이렇게 붙일 거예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겠죠? 맞아요. 여기도 풀을 붙여야죠. 여기도 풀을 쑥쑥쑥쑥 발라서 풀을 바른 다음에 얘랑 같이 꽝! 붙이면 우와! 깃털이 엄청 커졌어요. 그러면 이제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쏙 집어넣을 거예요. 그러면 여기 안쪽에도 풀을 발라야겠죠? 풀을 안쪽에 발라서 우리 공작새를 안쪽에다 쏙 끼워주세요. 이렇게 쏙 끼워주면 우와, 화려한 공작새가 지금 이쁜 모습을 뽐내고 있죠. 여기서 이제 우리 공작새가 숨을 종이컵을 준비해 줍니다. 우리 공작새가 숨을 수 있는 이 종이컵을 준비해 주세요. 얘가 여기 안에 쏙 들어가서 숨을 수 있게 만들어 줄 거예요. 색종이를 준비해 주세요. 이번에도 똑같은 방식으로 두 개를 만들 거예요. 이렇게 이런 모습으로 둔 다음에 안쪽으로 삼각형을 접을 건데 이 끝까지 다 접는 게 아니라 밑에 살짝 양옆에 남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고 나서 뒤로 돌립니다. 뒤로 돌리고 이 부분 우리 손가락 한 마디 정도 이렇게 안쪽으로 위로 위로 올린 다음에 얘도 돌돌 말아주세요. 돌돌 말아주세요. 이렇게 말다 보면 와, 끝까지 다 왔어요. 끝까지 다 왔으면 여기를 이제 풀칠을 해주세요. 여기를 풀을 이렇게 발라서 얘를 꽝 붙이고 우리 뒤에 이렇게 조금 남은 친구들도 발라서 꿍 이렇게 붙인 다음에 이러면 손잡이 완성! 이거 하나 더 만들 거예요. 이번에도 빠르게 한번 해봅시다. 한쪽으로 살짝 접고 뒤로 돌린 다음에 한 마디 정도 올리고 돌돌돌 말아주세요. 돌돌돌돌돌. 그럼 이제 이 튀어나온 부분들은 풀로 여기를 붙여주세요. 이 부분도 이렇게 풀 바르고 붙여주세요. 그러면 이제 손잡이 부분도 완성! 무슨 과자처럼 생겼다. 이제 우리 잘 보셔야 돼요. 얘가 종이컵 안에다가 쏙 들어가야 되는데, 그럼 종이컵을 뚫어야겠죠. 종이컵 어디를 뚫냐면 중간에 한 이 정도 구멍을 뚫을 거예요. 구멍을 한번 뚫어 봅시다. 이 부분 칼을 이용해서 이렇게 살살 이렇게 손잡이가 지나갈 수 있도록 구멍을 뚫었어요. 이제 이쪽에 우리 손잡이를 안쪽으로 쏙 넣어줍니다. 쏙 들어가죠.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러면 여기 얘들이 튀어나올 건데, 이제 얘들이랑 우리 공작새랑 같이 붙여줄 거예요. 어떻게 붙이냐면 날개 이 부분에 반을 풀로 붙입니다. 풀로 이렇게 쓱쓱쓱, 반대편도 풀로 쓱쓱쓱. 그리고 얘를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붙여주세요. 반대편에도 똑같이 이렇게 양쪽에다가 붙여줍니다. 그러면 얘가 안쪽으로 쏙 숨었다가 쏙 올라왔다가 쏙 숨었다가 올라왔다가 숨었다가 올라왔다가. 근데 여기에서 우리 날개가 올라갔다 내려오는데 날개가 안 펴지죠. 이제 날개가 펼쳐지도록, 우리 멋진 깃털이 펼쳐지도록 한번 해볼게요. 우리 준비물 이 스카치 테이프를 이용해서 꾹 날개 한쪽 끝에 여기다가 붙이세요. 이렇게 종이컵 쪽으로 살짝 꺾은 다음 종이컵이랑 같이 날개를 이렇게 붙여줍니다. 그럼 반대편에도 마찬가지로 스카치 테이프를 이용해서 끝부분을 살짝 스카치 테이프랑 종이컵이랑 같이 이렇게 붙여주세요. 이렇게 붙여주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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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면 숨바꼭질하는 공작새 완성! 우!
이렇게 아주 쉽게 종이컵이랑 색종이 가지고 우리가 숨바꼭질하는 공작새를 만들었어요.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한번 여러분들도 재밌게 한번 접어보세요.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짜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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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봐. 좋아요, 구독 잊지 말아요.